아, 플레이.
으아! 으아! 으! 죽었다 죽었어. 두 번 했더니만 지금 세 번째, 세 번째. 아이, 죽었다. 에이, 네 번째. 아이.
You, you're the air that I breathe.
무서웠어 정말. 지금 조금 전에 제가 샤워하러 갔잖아요. 근데 샤워 다 정말로 다행으로 샤워가 다 끝나고 나서 전기가 가버린 거예요. 만약에 중간에 샤워를 하다가 전기가 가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종종 여기는 되게 이런 일이 많아요. 뭐 저는 다행이지만은 그냥, 어, 히말라야를 많이 접하지 못한 사람들이 이렇게 황당한 경우를 당하면 정말 야단이 나겠죠. 그래서 사실 히말라야는 고산에서는 샤워를 잘 안 합니다. 이게 이제 중간에 이렇게 해서 물이 끝이다 보면 찬물이 나오잖아요. 그럼 그 순간 이 머리에 이 즉 닿는 순간, 찬물이 닿, 차가운 물이 닿는 순간 혈관이 수축되거든요. 그러면서 뭐 하반신 마비가 온다든지 실질적으로 그 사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얼마 전에, 얼마 전이죠. 아니죠. 한 이 주 전에 그 이 고교 사이트에서 그런 일이 있었죠. 한국인 그 이십 대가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람들은 그 원인을 잘 모르지만 저는 오랫동안 다니면서 이 찬물에 이렇게 갑자기 머리에 가면 고소해서 이게 혈관이 수축되면서 혈류를 막아버리는 거죠. 이게 산소가 주입이 되지 않으면서 사망하는 경우예요. 그래서 고산에서의 어떤 샤워는 상당히 조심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다행히 저는 샤워를 마치고 옷을 입으려고 그러는 순간 이제 전기가 가는 바람에 다행이었죠. <laughs> 아유, 참. 그래도 때깔은 좋죠. 으, 십오 일 만에 이렇게 지금 샤워를 했습니다. 한 앞으로 이제 한 십 일 정도? 네, 그 정도면 예, 이제 도시로 돌아갈 수 있겠죠. 근데 참 도시에 있으면 산이 그립고 산에 있으면 예, 도시가 그립죠.
Yes, and you, you are all that I need. You are the sun, a gift of light. You are the moon, my comfort at night. You are the water that keeps me alive. You are the ground on which I stand. Yes, you are. Wherever you go, I follow you there. Whatever you do, I'll be there for you. And I will be forever true, true to you. And I, I give it all. I give you my life. I give you my soul. And I know that you keep it safe. Forever, for all future days. Wherever you go, I follow you there. Whatever you do, I'll be there for you. And I will be forever true, true to you.
됐어, 좋아. 됐어, 됐어, 됐어. 이샤. 어, 텐트는 이제 다 쳤고요. 아, 힘드네. 어, 여기는 Imja Tse 아일랜드피크 하이캠프입니다. 한 저희가 네 시간 정도 걸려서 하이캠프에 지금 도착을 했고요. 이렇게 바깥으로는 저렇게 이제 만년설이 보이는 거죠. 여기는 고도가 지금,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예요. 어, 제 산소량은 이 보이죠? 칠십칠. 그 다음에 오늘 걸은 걸음수는 만 오천사백육십오. 어, 그리고 여기 고도는 보면 오천, 오천이백구십삼, 오천이백구십삼. 여기 고도는 오천이백구십삼입니다. 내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한, 음, 팔백 정도 이상의 이제 고도를 높여야 되는 거죠. 어우, 구름 봐라. 야, 구름 들어오는 거 봐라. 세 시 이십삼 분이니까 아직 해가 지려면 한참 멀었네. 한 두 시간 이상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여기는 지금 저희가 이 바위지대니까 해가 지금 저희를 막고 있네요. 보니까 지금 십 미터 앞은 해가 들어오고 <laughs> 텐트는 해가 안 들어오는데, 여기는 졸라째 북백이고 저기는 그냥 다른 산 같아. 여긴 되게 추워요, 해가 가고 나면. 아, 물을 좀 끓여볼까요? 아, 돌 좀 쌌더만은 되게 손실이네.
음. 아, 어, 잘 잠겼나? 오케이. 오케이, thank you. 촬영하고 있어서. <laughs> 아이, 손 시려. 손 안 시려?
나도 싫어요, 대장님.
응?
손 시려, 나도.
아, 콧물도 나오고 말이야.
네.
아, 경치는 근데 너무 죽인다, 그죠?
네, 맞아요, 대장님.
야,
여기 지금 우리가 하이킹.
어. 야, 하이캠프 오기 진짜 잘했다.
네.
야, 하얗게 빛나는 거 봐라, 저 갈쿠리 헐킨 거 같이. 야, 깔고 앉아, 깔고 앉아. 엉덩이 차가워. 말하지 말고 있어.
네.
물 끓여줄게, 커피.
네.
<laughs> 아, 손 시려. 아, 나도 두 개 있단 말이야.
네.
아이, 손 시려. 아이, 손 시려. 바꿔야 되겠다, 카메라. 이야, 꿈에 그리던 물, 물통 어디 갔지? 이 가져온 거? 아, 여기 있다. 오케이. 이야, 이 재미에 오는 기지 뭐 다른 거 있나? 이야, 이 맛이 오는 거지. 안 그래?
네.
이야.
아, 손이 굳는다. 음, 약간 돌릴까? 오케이. 좋다. 누가? 이야, 이거 지금 히말라야에서 지금 커피 만들고 있는데 잘 안 되네 이거. 물에 빠져가지고 엉망됐다 이거. <laughs> 물에 빠져가지고 엉망됐어요. 에이. 아우, 그래도 커피 맛은 나네. 어우, 이 맛이 좋다. 어우, 얼마만에 이 맛 보는 거야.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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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렌즈가 뭐 좀 닦아야 되나? 됐어. 아이, 렌즈가 엉망이었네, 이거. 아우, 진짜 커피 맛 좋다. 이거 무슨 커피지? 어, 광고니까 이거 뭐 말은 하면 안 되겠네. 블루마운틴인가.
와, 이 맛에 산에 온 거죠. 아, 아우 좋다. 얼었다, 얼었어. 기름이 얼었다. 아, 자, 다시.
아, 됐다.
오케이.
어휴, 손이 안 닿으라. 음. 아. 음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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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움직이지 마. 그냥 좋은 앵글로 그대로 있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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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 도착했습니다. 병원도 도착했고.